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말씀 욥기 팔 장 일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전통에서 배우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육 장과 칠 장에서는요, 어, 욥의 친구 엘리바스의 충고에 대하여서 욥이 반박을 하는 내용의 말씀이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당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의 고통을 토로하고 있는 욥의 고백이 육 장과 칠 장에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요. 오늘 본문에서는요, 욥의 또 다른 친구 빌닷이 욥을 위로하며 말을 하는데요. 빌닷은 전통에 호소하며 보응의 원리를 고수합니다. 특별히 다양한 비유를 통하여서 욥을 정죄하며 회개를 촉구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한 절 한 절씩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일 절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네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는가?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굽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는가? 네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 두셨나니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하하, 우리 맨 마지막에 있는 이 칠 절의 말씀은 우리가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그런데요, 그런데 이, 이 말을 누가 한 거예요? 예, 욥의 친구 수아 사람 빌닷이라는 친구가 이야기한 거예요. 그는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요, 욥의 말투를 트집 잡고 이야기를 합니다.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내뱉은 욥의 말이 거센 바람 같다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욥의 고통과 절박함, 억울함을 헤아렸다면 욥의 말투를 문제 삼지 못했을 것입니다. 괴롭다고 아우성치는 사람의 태도를 비난하기보다는 거칠게 말할 수밖에 없는 그의 심정을 먼저 이해하고 헤아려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 자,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믿음의 형제요 자매를 둘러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힘듦과 어려움과 낭만과 좌절의 순간 속에 있을 때에 나는 어떤 말로 그들에게 위로가 되었는지 아니면 그들의 마음에 상체기를 내고 있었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요, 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내용에 보면요, 빌닷은 정의로운 하나님이 통치하신 세상에는 억울한 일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그의 신념을 품고 이야기합니다.
그러한 확신으로 욥의 자녀들은 그만한 죄를 지었으니 벌을 받아 죽은 것이 분명하네. 살아있는 자네라도 어서 회개하게. 그러면 자네의 고통은 사라지고 상황이 이전보다 훨씬 더 좋아질 거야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내용이 이 말씀이에요. 우리는 빌닷의 이 확신에 찬 말이 완전히 틀렸으며 폭력과 다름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릇된 확신으로 타인에게 폭력을 가하지 않으려면 자신의 신념을 먼저 점검해야 할 줄 믿습니다. 내 신념으로 평가하며 판단하는 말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내 맘에 생각하고 있는 것이 이것이 분명한데 저것이 분명한데 기가 막혀 어이가 없어 라는 마음을 나는 품고 있지는 않았는지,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기대하며 기다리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예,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팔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청하건대 너는 옛사람에게 물으며 조상들이 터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우리는 어제부터 있었을 뿐이라. 우리는 아는 것이 없으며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와 같으니라. 그들이 네게 가르쳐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하지 아니하겠느냐? 왕골이 짐벌 아닌 데서 크게 자라겠으며 갈대가 물 없는 데서 크게 자라겠느냐? 이런 것은 새순이 돋아 아직 뜯을 때가 되기 전에 다른 풀보다 일찍이 마르느니라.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의 길은 다 이와 같고 저속한 자의 희망은 무너지리니 그가 믿는 것이 끊어지고 그가 의지하는 것이 거미줄 같은즉 그 집을 의지할지라도 집이 서지 못하고 굳게 붙잡아 주어도 집이 보존되지 못하리라. 그는 햇빛을 받고 물이 올라 그 가지가 동산에 뻗으며 그 뿌리가 돌무더기에 서리어서 돌 가운데로 들어갔을지라도 그곳에서 뽑히면 그 자리도 모르는 체하고 이르기를 내가 너를 보지 못하였다 하리니 그 길의 기쁨은 이와 같고 그 후에 다른 것이 흙에서 나리라. 야, 기가 막힌 비유의 말을 지금 욥의 친구 빌닷은 하고 있네요. 빌닷은 다양한 비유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잊은 자, 저속한 자, 뭐 이런 말을 통하여 잠시 영광을 누리더라도 금세 그들은 잃어버릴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의 말은 욥을 향한 정죄였습니다. 복을 누리다가 망해버린 것을 보니 그가 하나님을 잊은 자이고 저속한 자라는 말입니다.
빌닷의 여러 비유와 수려한 말솜씨가 욥의 마음을 더 크게 아프게 하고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우리는 함부로 판단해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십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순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심으로 웃음을 네 입에 즐거운 소리를 네 입술에 채우시리니 너를 미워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 악인의 장막은 없어지리라. 아멘. 빌닷은 욥이 회개하면 하나님이 그의 손을 붙잡아 주실 것이고 즐거움을 그에게 안겨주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보응의 원리는 교묘해서 경건을 세속적인 복을 위한 수단으로 여기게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사탄이 우리를 향하여 공격하는 것 중에 하나지요. 우리를 얕보는 경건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그것 이상이 되려면 복과 저주에 관해서도 보응의 원리 이상의 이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겉으로 드러내는 경건의 모습이 아니라 중심으로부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끌어안는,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러한 경건의 삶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하나씩 하나씩 이해해 나아가는 첩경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귀한 은혜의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우리의 삶의 복과 저주에 관하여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귀한 지혜를 주신 줄 믿으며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의 보응의 원리를 넘어서는 복음, 세상의 원칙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복음, 이 복음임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복음, 세상의 원리, 세상의 이해로 복음을 이해하려고, 복음을 이해시킬 수 있는 답변의 말로 바꾸려고 우리는 노력하고 있었진 않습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붙잡고 늘 그 안에 참 생명의 지혜를 붙잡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